예, 여러분 반갑습니다. 래핑맨입니다. 자, 쿠키런 최고에 도전한다. 자, 지금은 이제 무한도전 이벤트를 통해서 예, 최대한 어, 크리스탈 예, 를 올리고 최고 점수도 좀 올리는데 지금 음, 목표를 두고 도전하고 있습니다. 자, 구백만 점, 예, 구백만 점 넘기긴 했는데, 예, 이거 도전할 때는 구백만 점을 못 넘겼죠. 예. 자, 그러면은 어, 바로 예, 도전을 해야 되는데, 그동안 또 노가다를 열심히 해서 돈을 모아놨으니까 또 업그레이드를 통해서 득점을 더 올리는데 한번 도움을 줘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예, 이 폭은 실타래 이거 촬영할 때 예, 못 눌렀는데 그냥 연습하다가 잘못 눌러가지고 예, 자, 레벨 팔까지 업그레이드 해버렸어요. 해버렸고, 쿠키는, 쿠키는 음, 지금 하는 이 포메이션 그대로 좀비맛 쿠키 하고 이어달리기는 어, 해적맛 쿠키 그대로 가고요. 예. 보물은 어, 골드바 아니고 무지개 삼. 그 다음에 여기는 예, 이게, 이게 효과가 좋더라고요. 예. 다크 초코잼 헤어무스 노란 곰 젤리 점수 사십 점 추가. 자, 이렇게가 이제 기본이고요. 이렇게 해가지고 구백, 구백 몇 점, 몇만 점이지? 그렇게 갔었고요. 예. 거기다가 더 업그레이드를 하면은 이제 점수 올리는데 도움이 될 것 같은데, 자, 지금 해보니까 예, 어차피 쿠키가, 어, 아직은 어, 완벽한 지금 준비가 된 게 아니기 때문에 멀리 가는 것보다는 예, 지금까지 갈 수 있는 곳까지 가면서 최대한 점수를 예, 많이 내는 그런 방법으로, 어, 그런 방향으로 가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, 어, 일단은 어차피, 예, 어차피 이 능력들은 끝까지 업그레이드가 돼야 되는 거겠죠. 예, 그래서, 음, 체력은, 예, 체력을 올리면 더 멀리 갈 텐데, 예, 지금 해보니까, 어, 더 가도, 예, 뒤로 갈수록 더 난이도가 높아지고, 예, 점수를 많이 먹는다고 장담하기가 어렵더라고요. 그래서 뭐 더 멀리 가는 것보다는 갈 수 있는 곳까지 가면서 점수를 얻어야 되니까, 지금 이제 폭은 실타래를 이용해서 보너스 타임에서 점수를 좀 많이 얻는 그런 방식으로 진행이 되고 있죠. 그러니까 어, 이런 거 점수 일단 젤리, 예. 젤리하고 보너스. 이거는 어차피 뭐 도망가는 거 아니잖아요. 예. 그래서 이거를 먼저 업그레이드를 하고 도전을 해보도록 하죠. 자, 수박 젤리, 예. 수박 젤리, 어, 업그레이드 해주, 해주죠. 레벨 이십육이고요. 젤리 만 팔천 원. 오, 이거 되게 비싸진다. 자, 해봅시다. 짠. 그 다음엔 푸딩 젤리네. 예. 아, 이게 레벨 사십이 되면 이 젤리 모양을 고를 수가 있다고 그렇게 알려주시더라고요. 예. 근데 그때는 별로 재미가 없잖아요. 예. 처음 나왔을 때 봐야지. 자, 오늘은 목표는, 예, 얘네들을, 얘는 삼십, 얘는 삼십오까지 돈이 될지 모르겠는데 그렇게 업그레이드 하는 게 목표거든요. 예. 자, 보너스 타임도, 어, 하나씩, 한 칸씩 올려나가면서, 예, 어, 무한도전 이벤트를 해보도록 하죠. 자, 보너스 타임 레벨 삼십일 만 오천삼백 원. 자, 십일 초는 그대로고요. 예. 보너스 타임에서 점수를 더 받는 거죠. 예. 그러면은 아예 어차피 보너스 타임은, 어, 숫자 노름이니까, 예. 여기를 삼십오까지 바로 가죠. 예. 자, 삼십이, 레벨 삼십이 보너스 타임 만 오천팔백 원 업그레이드 해주고요. 어, 이거 점수, 이거는 돈이 많이 안 올라가네. 얘는 왜 이렇게 비싼 거야? 이만 천 원이야 벌써. 자, 그 다음에 레벨 삼십삼 만 육천삼백 원. 짠. 됐고요. 그 다음에 레벨 삼십사 만 육천팔백 원 똑같아. 그 다음에 레벨 삼십오, 예, 만 칠천삼백 원. 짠. 좋았어요. 수박 젤리 한번 봐야지. 자, 점수를 육 퍼센트. 오, 이거 많이 도움이 될 것 같은데. 자, 아이템도 일단 구매를 하고 이어달리기 구매해주고요. 그 다음에 부스터, 예, 부스트가 좀 좋은 게 나와줄 텐데, 나와줘야 될 텐데. 짠. 빠른 스타트. 아, 빠른 스타트는 지금, 음, 점수를 먹는 그런 구조상으로는 원래 안 쓰려고 그랬는데, 예. 멀리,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멀리 가는 것보다는 짧게 가더라도 그 안에 점수를 많이 받으려고 하고 있거든요. 지금 안 쓰려고 그랬었는데. 잠깐만, 이거부터 좀 사고 갈까? 예, 천 원.
체력 강화 천 원. 아, 이게 뭐니 이게 너무 짜다. 자, 그렇게 됐고, 이건 진짜 아니다. 예. 죄송하지만, 예, 여러분들이 주신 하트로 다시 한번, 예, 생명 열 개로 다시 한번 해보죠. 자석 능력 발동. 아, 자석 능력은 이미 있잖아. 아, 그러면은 이걸 다, 다른 걸 껴도 되겠구나. 이번 판은 자석 능력이 있으니까. 좋았어. 이거를, 음, 이거 분홍 곰 젤리 점수 오십 점 추가. 자, 노란 곰 젤리 사십 점, 분홍 곰 젤리 오십 점, 모든 젤리 이십사 점. 예. 그리고 지금 자석 능력이 있으니까, 어, 그 깃털이 없어도 되는 거죠. 예. 그리고, 어, 이건 안 쓸 거고. 좋습니다. 예. 이것도 괜찮을 것 같은데. 자, 목표는 지금 구백만 점이에요. 구백만 점. 예. 자, 화가 난다. 예. 이제, 자, 이거 안 쓸 거예요. 왜냐면 처음에 던져주는 이걸 먹어야 되거든. 예. 빨리 달리면 이거를 처음에 못 먹더라고요. 자, 그동안, 예, 이제 난이도가 올라가면서 스테이지 뒤로 가면서 실패하는 횟수가 많아지고 있죠. 예. 특히 첫 판에, 예, 처음 플레이할 때 잘해야 돼. 예. 점점 잘 안 되더라고요. 짠짠. 빰빰. 자, 수박 젤리. 예. 이번이 또 마지막이겠죠? 다음 판에서는 무조건 또 업그레이드하고 넘어갈 거니까. 빰빰빰빰. 오. 빰빰빰. 좋았어. 예. 자, 이제는 세 번째 보물 그 슬롯도 열었으니까 이제 차곡차곡 또 차곡차곡 크리스탈을 모아가지고, 예, 이번엔 뭘 해야 될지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. 이제는 진짜 좀 고 레벨의 쿠키, 예, 고성능의 쿠키를 하나 정도, 예, 마련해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. 원래는 많은 분들이 슬롯 여는 것보다는, 예, 소켓, 슬롯? 어쨌든 세 번째 보물, 어, 소켓을 여는 것보다는 쿠키를 구입하는 걸 추천해 주셨는데, 예.
제가 개인적으로는 예, 좀 어우 좋았어. 하여튼 그게 너무 하고 싶었어요. 예. 그게 <laughs> 안 열려 있으니까 너무 답답해. 그래서 어쩔 수 없이 그냥 제 마음대로 그걸 열어버렸습니다. 예. 그래서 이제 크리스탈이 생기면 좀 고성능의 쿠키를 구입하는데, 예, 사용해야 될 것 같아요. 예언자 맛 쿠키나 아니면은 그 피스타치오 맛 쿠키인가? 예. 지금 자 이백만 점 넘겼는데 구백만 점을 제가 넘기려면, 예, 저 숫자가 한 육백만, 육백오십만 점 그렇게 되면, 예, 되더라고요. 어, 이상하다. 어. 자, 부스터가 아, 아, 저 고비를 못 넘다니. 자, 이게 보너스 타임 중에 제일, 아, 꽝이야, 꽝. 아, 이거 아니구나. 꽝보단 낫구나, 이게. 자, 이제 삼백만 점이 얼마 안 남았는데, 예. 혼자서, 얘가 혼자서 한 오백만 점 해주더라고요. 잘하면. 오백만 점 해주고, 뒤에서 해적맛 쿠키가 또 유령이 좀 분발해주면 구백만 점은, 예, 어렵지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이게 하여튼간 구멍에 빠지는 게 완전 쥐약이에요. 예. 부딪히는 거는 괜찮은데 구멍에 빠지는 건 좋았어. 그럼 부활하는 능력이 전혀 소용이 없, 없게 돼버려가지고 완전 실패가 돼버리죠. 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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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짠. 자, 삼백칠십만 점. 좋았어. 광속 질주. 자, 에너지가 이제, 아, 그냥 죽어버려. 어, 떨어지는 것보다 훨씬 낫지. 좋았어. 두 번째인가요? 예. 이제 사백만 점이 눈앞에 사백만 점 넘겼고 오백만 점 정도 해주고 돌아가실 것 같은데 좀비. 좋았어. 여기서, 예. 그 우주로 안 날아가지? 계속 이런 것만 나오지? 짠짠짠짠짠.
자, 여기서 떨어져 죽은 적이 많았기 때문에 짠짠짠짠짠. 여기서 또 타이밍이 좀 이상해질 수도 있죠. 여기 빰빰빰빰빰빰 푸아 빰. 자, 죽었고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오, 왕 보너스 타임. 그렇지. 한 번은 나와줘야 되겠죠? 자, 여기서 오백만 점 넘겨갈 것 같아요. 예. 와우, 와우. 돈도, 예. 돈도 꽤 되는데? 짠! 오백만 점 넘겼어. 어. 자, 네가 하여튼 되게 많이 해주고 가는구나. 예. 짠. 오, 에너지까지 먹고. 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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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짠. 오! 어. 그래. 아, 그냥 죽어버려, 그래. 어. 자, 네가 육백만 점까지는, 아, 그렇죠. 여기서 가서, 예. 자, 좀비맛 쿠키가 육, 오백만 점을 넘겼으니까 니들은 적어도 한 이백만 점은 해야 될 거 아니야. 아무리 뒤쪽이 어렵다고 그래도. 짠, 짠. 빵빵빵빵빵빵. 자, 이렇게 아이템 효과가 있다가 복귀하면서 타이밍을 놓치는 경우가 있으니까요. 예. 자, 자신 없으면 그냥 너 죽고 그냥 유령한테 넘겨주자. 음. 자, 육백만 점. 자, 네가 이제 한 오십만 점 정도만, 예, 해주면, 자, 이번 목표는 좋아서, 어. 자, 여기서 한 삼십만 점 정도는 가주겠죠? 뿅뿅뿅뿅뿅뿅뿅. 야, 이 점수 왜 이렇게 안 올라가냐? 이게 뭐냐, 이게. 자, 빵, 빰빰빰빰. 슈, 오, 좋았어. 어. 자, 그렇지. 오, 와. 자, 육백오십만 점 넘겼죠? 아마 목표는 달성이 된 것 같아요. 구백만 점은 넘어갈 것 같고요. 이번에 하여튼 그러면은 갈 수 있는 데까지 가면서 최고 점수, 예, 천만 점을 한번 아직까지는 못 넘어가봤는데 구백만 점 후반까지 가봤는데요.
오. 자, 버섯 나오는 스테이지까지는 갈 수 있겠죠? 그렇지. 예. 자, 여기는 근데 떨어지는 게 별로 없으니까, 예. 구멍이 별로 없더라고. 좋았어. 칠백만 점. 예. 오, 왕보너스 타임. 좋았어. 천만 점 넘어가겠는데? 어, 오, 돈도 육천 원. 좋았어, 좋았어. 칠백육십만 점. 좋았어요, 좋았어. 칠백육십구만 점. 천만 점 넘어가고요. 예, 나이스. 짠. 자, 무한도전 이벤트 구백만 점 달성. 보상으로 이어달리기 세 개. 좋습니다. 예. 자, 시작하자마자 원하는 대로 이루어졌죠? 아, 구백오십만 점도 뭐 선물 포인트야. 아, 진짜 짜다 짜. 자, 그러면 이제 아직도 구만 구천 원 있으니까요. 이번에 천만 점이 넘겼으니까, 예, 구백오십만 점. 아, 근데 좀 얼마? 천만 오십, 천오십삼만이죠? 예, 천오십삼만, 구백오십만. 예. 다 간단히 될 것 같은데 또 요새 실패를 많이 해가지고 조금 겁나네요. 예. 자, 그러면은 일단은 저 돈을 또 쓰고 가죠. 예. 유용하게. 어, 자, 수박은 실컷 봤죠? 지난 편에서. 그러니까 푸딩 젤리로 이만 천 원. 짠. 업그레이드. 어, 젤리 왜 이렇게 비싸지는 거야? 예. 자, 이렇게 됐고요. 음, 됐어. 이거는 또 젤리도 한번 봐야지. 선물. 예. 어, 펫 뽑기. 뭐가 나올까? 짠, 그래. 새로운 거 아니라도 괜찮아. 업그레이드 시켜줄 테니까. 어, 이거. 야, 됐다. 어.